삼백이십구 번을 자, 풀면 이거 전부 다 위치관계 가지고 불연속 그래프 만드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동시켜 봐야 되는 문제들이잖아, 맞지? 어, 직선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t가 있어. 는 영. 자, 얘는 이와이는 x 플러스 t일 거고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t야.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서 y절편이 이분의 t인 직선이라고, 맞지? 얘랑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오랑 교점의 개수를 에프티라 한대. 영 콤마 삼 반지름 루트 오 인 원이 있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짜리 원이 지나가는데, 아 직선이 지나가는데 교점 없지?
네.
없지?
네.
요때 이 생기네, 맞지?
네.
맞지? 요때 교점이 한 개 생기는 애야, 맞나? 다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음 어떻게 돼?
한 개.
한 개. 그 다음 없지, 맞지? 여러 문제를 이제 성실하게 풀어본 사람은 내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여기가 불연속 구간인 거지, 맞지? 왜냐하면 없다가 영이었다가 요 순간에 한 개가 됐다가 그 다음 다시 두 개가 되기, 두 개가 쭉 되기 시작하잖아, 맞지? 그러다가 다시 한 개였다가 다시 영 개가 되잖아. 여기, 여기 됐을 때가 불연속이 나온다고. 어쨌든 얘를 구해야 돼. 뭘로 구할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는 게 제일 낫겠네, 맞지? 얘랑 영 콤마 영 콤마 삼과 자 다시 한번 쓸게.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t는 영과의 거리가 루트 오가 나와야 돼, 맞지? 조심해야 된다. 반지름 루트 오야. 루트 오가 나와야 돼. 루트 일 플러스 사분의 절대값 영 마이너스 육 플러스 t. 고맙게도 오가 돼버리고, 맞지? 절대값 t 마이너스 육은 오가 나오네, 맞지? 그러면 t 마이너스 육은 오이거나 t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오이거나 t는 십일이거나 t는 일이거나, 맞지?
일.
아, t는 십일일 때는, 자, 얘가 y절편이니까 t는 십일인 애가 여기 있겠지.
네.
t는 일인 애가 여기 있겠지. 즉 얘가 위에 있는 애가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일 되는 거고 밑에가 y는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되는 거야, 맞지? 어, 에프티 그래프를 이제 그리면, 굳이 그리면 t 기준에서 일과 십일에서 일, 저 뒤에 가서 십일, 일과 십일에서 얼마 되고? 일이 되고, 맞지? 십일보다 클 때는 영이고 일보다 작을 때도 영이고 이 사이에서는 얼마 되고? 이가 된다고. 그릴 수 있어야 돼, 에프티.
네.
자, 에프티가 완성됐어. 이제 뭐라 했냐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지티라 했어. 이 문제 끝날 때까지만 견뎌줘. 지티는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 이런 식이 될 건데, 아 이제 이제 다, 다 보이네. 에프티 곱하기 지티가 어떻게 된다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돼야 된대. 얘 연속이네, 얘 불연속이네. 얘 불연속이 어디야? 일과 십일이잖아, 맞지?
네.
그럼 요 이 차가 일과 십일을 근으로 가져줘야 되겠네. 맞지?
네.
그럼 일과 십일 근으로 가지는 애 만들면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십일 전개하니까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십일, 이게 지티가 되겠네, 맞지?
네.
에프이랑 에프이랑 지이랑 구하라네. 자, 에프이는 얼마 나와? 이고 지이는 이 넣으면 사 빼기 이십사 더하기 십일 마이너스 구 되나, 맞지? 더하는 거 맞지? 마이너스 구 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칠 나오겠네. 알겠지? 그래프 그리는 거 다 복합적인 문제잖아, 그냥. 원래 불연속인 것만 구하시오 이렇게 위에 나왔는데 얘는 그, 그 불연속 구간인데다가 곱해가지고 영 되는 문제까지 됐으니까 요렇게 하면은 문제 빨리 푼다고. 근데 이 그래프도 지금 내가 그냥 풀이한다고 그려줬지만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얘들아, 이거 내가 노란색으로 그린 이유가 있지. 여기서 불연속 되지. 맞지? 문제 풀면 안다고 이거를. 그래서 얘를 구하니까 십일과 일이 나왔잖아.
네.
지엑스가 이 차잖아, 맞지? 십일과 일을 근을 가져야 되는 거 안단 말이야. 그 바로 이 계산을 들어간단 말이야. 요까지만 나오면 요거 풀고 요거 풀어서 그냥 끝나. 됐어?